안녕하세요. 강화도 찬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강화도 불은면에 위치한 아주 특별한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게요. 강화도 불은면에 위치한 오늘의 전원주택은요. 대지면적 127평에 도로 지분은 별도입니다. 건물은 약 28평이고요. 초지대교에서 차량 8분 거리에 위치해 접근성이 좋습니다. 아늑한 복층 공간이 있는 특별한 전원주택입니다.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바로 이곳입니다. 앞쪽에 주차 자리가 잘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철제 울타리로 주변 경계가 잘 쳐져 있고요. 대문을 열고 들어가 보면 네, 아주 모던하고 세련된 오늘의 전원주택입니다. 가운데와 양쪽 박공 지붕 형태로 되어 있어서 방수에 탁월하고요. 앞쪽에 보시면 텃밭 자리가 쭉 나와 있습니다. 이쪽에 텃밭을 가꾸시거나 정원수 등을 심어서 가꾸시면 정말 아름다울 것 같아요. 건물 앞쪽으로는 잔디마당이 아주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배수구 처리도 잘 되어 있고요. 이쪽에 수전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건물 주변을 한번 살펴볼게요. 건물 주변으로도 쭉 철제 울타리로 경계가 잘 쳐져 있는 모습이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네, 이렇게 텃밭으로 활용 가능한 충분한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에 텃밭을 가꾸시거나 휴식 공간, 창고 공간으로 꾸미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쪽도 공간이 아주 넉넉하지요. 네, 다시 통로를 통해서 건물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주택 앞쪽은 고급스러운 나무 데크가 아주 잘 빠져 있습니다. 데크 주변으로도 철제 난간이 아주 고급스럽네요. 데크가 이렇게 나와 있는 집은 전체적으로 아늑하고 안정적인 느낌을 줍니다. 데크 위로 올라가 보면 현관 앞쪽 캐노피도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고급스러운 현관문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현관을 들어와 보면 편백나무로 천장과 벽면 마감이 잘 되어 있네요. 왼편으로는 신발장이 길게 뽑아져 있습니다. 현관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아쿠아 유리가 은은한 느낌을 주고요.
자, 이제 이 집의 얼굴인 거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 층고 보실래요? 네, 층고가 아주 높고 또 박공 형태를 살려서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조명도 참 예쁘게 달려있네요. 위쪽에 창문까지 높고 길게 뚫려 있어서 채광이 굉장히 좋은 거실입니다. 현관 쪽 디자인도 참 독특하네요. 네, 이렇게 멋진 거실이고요. 이쪽은 주방인데요. 주방은 블랙, 그레이, 화이트가 아주 조화롭게 되어 있네요. 가까이에서 주방을 한번 살펴볼게요. 네, 수납 공간이 아주 충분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방형 주방이라서 이쪽에서 언제든지 가족과 소통을 하면서 주방 일을 할 수 있는 요즘 트렌드를 살린 주방입니다. 네, 잘 되어 있고요. 인덕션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이렇게 창이 있어서 전혀 답답하지 않은 주방입니다. 네, 이쪽에는 계단 아랫부분 죽은 공간을 이렇게 창고 공간으로 쓸 수 있게 설계했어요. 이런 작은 공간도 주부에겐 참 소중하죠? 참 센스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네, 이쪽 보여드릴게요. 네, 다용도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여기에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등등 필요한 집기 종류를 다 수납하시고 주방은 아주 깔끔하게 쓰실 수 있게 해놓았고요. 네, 여기 싱크도 잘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서는 바로 밖으로 통하는 문이 있어서 만약에 이쪽에 창고나 텃밭을 꾸미셨다면 쉽게 통할 수 있는 동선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제 방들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거실 바로 옆에 있는 방입니다. 창문은 위쪽으로 높게 내서 사생활을 보호하면서도 개방감을 살렸고요. 네, 전체적으로 아늑한 분위기의 방입니다. 네, 이번에는 반대쪽 1층 메인룸을 보여드릴게요. 현관 바로 옆쪽에는 1층 메인룸이 있습니다. 네, 이쪽 방도 아주 아늑하면서도 채광이 좋은 방입니다. 메인룸에는 이렇게 옷장과 이불장이 잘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한번 열어볼까요? 네, 이렇게 밑에 서랍장까지 다 되어 있는 옷장이네요. 수납 공간이 아주 넉넉해서 편리하겠네요. 그리고 안방 안쪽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레이톤의 화장실로 깔끔하고 모던한 스타일의 화장실이네요. 네, 아주 깔끔하죠? 네, 1층 메인 룸 살펴보았고요. 수납 공간이 아주 잘 되어 있는 아늑한 방이었습니다. 아치 형태의 중문이 아주 독특하죠? 이쪽도 이렇게 작은 공간이 있어서 서재나 장식 공간으로 쓰셔도 좋고요. 이쪽이 바로 1층 메인 화장실입니다. 메인 화장실에는 샤워부스가 아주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잘 만들어진 화장실입니다. 네, 1층 전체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2층을 보여드릴게요. 2층 여기 나무 계단, 뭔가 비밀스러운 통로 같죠? 굉장히 프라이빗한 공간일 것 같은데요. 계단을 올라갈수록 점점 편백나무로 둘러싸이네요. 점점 숲속에 들어오는 느낌이 듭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편백나무로 되어 있는 아주 특별한 복층 공간이 나옵니다. 다락방 같은 옛날 아지트, 딱 그런 느낌의 공간이죠. 이런 창문도 나 있어서 여기 딱 앉아서 거실을 내려다볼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아주 아기자기하네요. 반대편으로는 내려다보는 시선으로 바깥을 바라볼 수 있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나무에 둘러싸여 있는 아주 독특하고 특별한 느낌을 주는 공간입니다. 이런 감성 좋아하시면 여기서만 지내실 것 같아요. 아주 특별한 아지트 공간이 있는 오늘의 전원주택이었습니다. 네, 오늘의 전원주택 매매가격 궁금하시죠? 3억 5천입니다. 직접 와서 보시면 더욱 특별한 감성을 느끼실 수 있는데요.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강화도 찬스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